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 같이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 자, 오늘은 우리 수업 이전에 가장 먼저 우리 뭘 가지고 시작해요? 말씀, 복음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 계속 지금 그냥 한 2년 가까이, 1년 조금 넘게 이 마태복음에 대해서 말씀 우리 친구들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는데, 마태복음은 뭐에 대해서 말씀했냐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마가복음은 무슨 의미냐, 세상에 이 땅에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마가복음은 누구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냐면요, 이 바나바의 조카 요한, 마가 요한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랑 또 바울이랑을 통해서 이 복음을 보고 일어난 역사를 위해서 이렇게 마가가 기록해 놓은 게 바로 마가복음이에요. 그런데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있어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록했냐면, 첫 번째는 예수님은 바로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예수 믿지 않는 세상의 수많은 이 불신자들, 이방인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정확하게 예수님 그리스도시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이 어마어마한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기 위해서 마가복음이 기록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진짜 마태복음을 통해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붙잡았다라면, 오늘은 세상의 종으로 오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꼭꼭 붙잡고 이 마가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마가복음 오늘 말씀처럼 뭐라고 말하냐면요, 베드로와 바울에게 들은 복음에 대해서 이 마가가 그대로 보고 들은 것을 이렇게 편지로 기록해 놓은 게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는 뭘로 시작해야 되냐면, 세상의 것, 육신의 것, 눈에 보이는 것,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서밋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복음의 시작. 복음은 누구예요? 복음은 뭐예요? 복음? 복음. 깊은 소식. 또 헬라어 보면 유앙겔리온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이 복음의 핵심은 바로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시 이 로마 교회, 이스라엘 친구들이 로마의 속국이었어요. 그런데 어제 이야기했죠. 예수 믿는 친구들 잡아서 어떻게 했다고? 호랑이 사자의 밥이 되게 만들고 또 인간 촛불을 만들어 버렸죠. 건축담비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지고 불을 활활 펴가지고 거기서 막 빛을 환하게 밝히는 그런 일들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시대 가운데 정말 이 친구들은 많은 핍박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참 복음을 놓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서밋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승리해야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승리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붙잡고 승리해야 된다라는 것은 바로 어떤 의미냐면 계속 지금도 우리 친구들은 이 예수님과 함께 어떻게 대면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이 예배 시간, 기도 시간, 찬양하는 시간, 말씀을 붙잡고 읽는 시간, 이 시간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우리 친구들이 무조건 승리해야 돼요. 그래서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바로 우리 친구들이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이렇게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이 초대교회 친구들처럼 어떤 핍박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서밋들이 다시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요, 로마의 속국인 당시에는 어느 정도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다 잡아가지고 감옥에 갇히든지 매를 맞든지 아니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과 아주 고난을 받는 그런 시기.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이거 뭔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뭐같이 생겼어요?
물고기.
물고기. 그래서 이걸 보고 익툭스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예요 라고 그 안에 뜻이 있죠. 이게. 그런데요, 이걸 보면서 17년도에 목사님이 터키에 갔을 때 터키에 갔더니 벽에도 그러고 바닥에도 그러고 뭐가 그려졌냐면 이 익툭스가 그려져, 이 물고기가 그려져 있어요. 그것도 약간 주황빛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자, 이게 어떻게 말하냐면 우리 아 반가워 예수는 그리스도 말을 못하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서로.
그러면 이쪽에서도 이러는 거야. 그러면 아, 우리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한 구세주야. 우리는 예수님 주인이야. 이렇게. 이게 뭐야? 암호로 암호로. 이렇게. 이렇게 예수 믿으면 다 뭐야? 예수 믿으면 뭐야? 장사도 할 수 없었어. 예수 믿는 사람 것은 사주지도 않고 예수 믿는 사람하고는 대화도 않고 뭐 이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정말 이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해야 되는데 우리는 창세기 3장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떠난 문제, 제 문제, 사단의 문제 가운데 이 근원의 세 가지 문제 가운데 계속해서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오늘 이런 문제 속에서 우리가 정말 세상의 것 욕심했고 우리가 좋아하는 미디어, TV, 만화, 이 컴퓨터, 이런 아이패드 이런 걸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는, 동떨어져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 떠난 제 문제, 그리고 보이지 않는 사단이 우리 친구들을 공격하고 있고 결국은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문제를 우리는 아무리 아무리 인간의 노력으로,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과 힘으로 해결하고자 하지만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모든 죄 가운데서 구원할 구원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렇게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어떻게 해요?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성령으로는 우리 서밋들 마음속에 주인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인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은 꼭꼭 붙잡고 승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지옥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같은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늘도 모든 수업 속에서 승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승리해야 되지만 쉬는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서밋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주인으로 계시고 우리 주인으로 계시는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만 주인으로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 세상이 언제 끝날지 알아요, 몰라요?
언제 끝나나요, 세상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의 아버지만 아신다 그랬어. 그런데 그 하나님 되신 예수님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영원토록 함께 할게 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상태가 어떤 상태이든지 완전히 진짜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 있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계속해서 지금 짜증내고 화내고 나 공부도 하기 싫고 선생님 말씀도 안 듣고 싶고 이런 상태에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함께하고 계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 잃어버리지 않고 승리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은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선지자 예수님, 제사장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고백할까요? 지금 나는 선지자 예수님, 제사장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을
나는 왕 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시간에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됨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됨을 믿습니다.
진짜 믿어요? 믿어야 돼요. 진짜. 자, 그래서 오늘 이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는 다 영접했잖아요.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오세요라고 늘 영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도 늘 영접해. 자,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 영접하고 우리는 누구 자녀가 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천국 백성이 됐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자 공주가 다 되었어요. 어마어마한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토록 함께하겠다고 말했어요. 세상이 끝날 때까지 함께하겠다고 했어. 우리는 세상이 끝나는 것은 바로 뭐야? 우리 죽음이잖아요. 죽음. 우리가 죽어서 천국으로 이사가는 그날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또 이 복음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어주고 우리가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이 예수님의 왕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선지자요. 우리 친구들도 제사장이고 우리 친구들도 왕이에요. 그 왕의 직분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이런 선지자, 제사장, 왕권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를 매일매일 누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세상이 끝날 때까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오늘 이 시간에 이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돼요. 나눠준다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 그런 삶을 우리 서밋들은 다 살고 오늘도 쉬는 시간에도 친구한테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 내 마음속에 주인이야 라고 고백하는 그런 쉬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이 또 이 시간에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종으로 오신 예수님인 것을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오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늘 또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잘 감당하고 오늘의 하루의 모든 수업 속에서도 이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모든 수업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모든 수업도 매일매일 매 시간 시간 하나님 복음으로 시작하는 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정말 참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서밋들이 완전하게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